서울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성공창업 준비 매뉴얼 교육과정 이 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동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이분들이 사업 아이템 발굴은 철저하게 자기의 역량에 의해서 사업 아이템을 발굴한 사례들입니다.
그러나 실제 그 창업의 세계에서는 자기네 경험이나 또는 어떤 네트워크라든지 뭐 호기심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사업 발굴하는 측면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자기가 경험하지 못한 부분인데 자기의 의지에 의해서 사업 아이템 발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회사로서는 여러분 그 맥도날드라고 하는 회사인 경우에 그분은 원래 세일즈맨이었습니다. 세일즈맨을 하시다가 이 자기 동네에 훌륭한 그 맥도날드 그 가게에 찾아가서 그, 그것을 자기가 아, 이 판매권을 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것이 지금의 맥도날드입니다. 그분은 사실 이 외식업계에 관련된 부분을 전혀 모르던 부분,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 사업을 하겠다는 그 의지 하나를 가지고 사업을 진행된 사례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 우리 주위의 동네들 보면 커피숍 중에 스타벅스라고 하는 세계적인 커피숍이 있습니다. 그분의 창업 그 사업 아이템 발굴을 살펴보면은 밀라노의 저 회사차, 자기 회사차 출장을 갔다가 그 이탈리아의 그, 그 바리스타들이 그 유럽식 그 커피를 내리고 하는 그 모습에 반해서 야, 이 유럽식 커피 문화를 미국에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근데 그분은 사실은 이 커피나 이런 분야에 전혀 모르는 거죠. 단지 자기가 본 그 밀라노의 한 커피숍의 그 상황을 보고 이거를 미국에다가 이식하겠다 하는 그 의지를 가지고 이분이 시애틀에서 한 커피숍을 엠 앤 에이 인수를 하셔서 시작한 것이 스타벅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자기가 반드시 경험한 분야에서 사, 아이템이 발굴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하나 있고 또 하나 부분은 자기가 전혀 모르는 분야에 자기가 이 사업을 해보겠다는 그 의지 하나를 가지고 창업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실제 그 창업하는 분들하고 만나서 그 멘토링도 하고 그를 도와줬던 몇 개의 사례를 한번 설명을 같이 드리고자 합니다. 처음 만난 그 창업자는 제이풀 에너지라고 하는 그 발전소의 매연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에스오투라든지 이런 환경을 물질들을 제거하는 그런 저감 장치를 사업 아이템으로 한 창업자를 만났는데 그분도 역시 이쪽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유사한 수, 수질, 수자원에 대한 환경을 처리하는 그런 사업을 하다가 이쪽 분야가 유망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자기의 경험도 있었지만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는 미지의 영역을 뭐 개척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렛츠라고 하는 외국인이 국내에 들어와서 창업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한국에서 창업한 사례인데요. 그분은 여러분 그 레주메라고 그러죠. 자기소개서를, 영어 자기소개서를 전산으로 개발하는 사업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분 역시 이쪽 분야의 전문가도 아주 경험이 없는데 본인이 미국에서 아, 어떤 취업이나 이런 걸 할 때 그 자기소개를 쓰는데 그것이 이런 영어로 된 자기소개서가 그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이걸 한번 만들어 보자 하는 어떤 의지를 가지고 그 한국에 와서 창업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호벤오프라고 농업법인인데요. 우리나라 그 맥주를 만들 수 있는 그 홉이, 국산 홉이 없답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 서울에서 여러 금융회사도 다니고 또는 자동차, 자, 자동, 자전, 전기 자동차를 같이 한 사업을 해봤던 경험이 있는 분이신데요. 이분이 어찌어찌 하다가 동, 고향에 가서 창업을 하게 됩니다. 처음서부터 이 홉을 개발하려고 하지 않았고요. 처음에는 한우를 키우려고 했답니다. 그렇지만 동네, 인근 동네 사람들이 반대를 해서 소를 못 키우고 그러던 차에 이 홉이라고 하는 그 어떤 맥주의 어떤 중요한 원료가 되는 부분이 우리나라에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이 홉을 개발하면, 아무도 한국에서 개발하는 이 홉을 개발하면 어떤 성장성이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홉을 연, 연구를 해서 지금 어, 대량 생산 시스템 바로 전 단계까지 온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만난 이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자기의 경험 영역을 확대한 경우도 있고 전혀 어, 자기 경험이 없는 부-, 분야를 자기가 의지를 통해서 사업 아이템 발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 꼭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창업 사업의 아이템은 자기로부터 나오지만, 자기로부터 나오지만 그것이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사업 아이디어 발굴도 되고, 또 하나는 자기가 전혀 모르는 분야에 아, 이걸 한번 해봐, 해봐야 되겠다, 이걸 연구해 보-, 봐야 되겠다 하는 의지를 가지고 창업을 통해 사업 아이템을 발굴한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사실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그 세 번째 부자가 있습니다. 세 번째 부자. 우리나라 제일 부자는 삼성전자의, 삼성전자의 회장님이신 이건희 회장, 그 아들 예, 이재용 회장님이 두 번째 부자고요. 세 번째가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서정진 회장님이라고 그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회사를 창업하신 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요즘 뜨는 바이오, 바이오 사업을 하셨는데요. 이분인 경우에는 그 대우, 주 대우의 임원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 바이오 사업을 하게 됐는지, 아, 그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제가 들어본 겨-, 경험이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하다 이 바오, 바이오 사업을 하셨는지 질문하셨냐면, 자기가 이제 대우에서 대우그룹이 망해서 이제 그 임원으로서의 역할로 이제 나와서 백수가 됐답니다. 근데 무슨 사업을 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신문에, 예, 신문에 앞으로 향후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이 바이오 산업이 이게 아, 되게 유망하다. 그런 그 신문에 나와 있는 얘기를 보고, 아, 내가 이 사업을 해야 되겠다.
예? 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어, 어떤 창업을 해서 큰 그 회사에도 도움이 되고 이 국가와 미, 저 인류를 위해서 해보겠다. 그런 생각이 나서, 예, 그 사업을 전혀 이분은 경험이 없지만, 경험이 없지만 자기 그런 의지를 가지고 준비해서, 어, 그, 그것을 일, 이삼십 년 동안 그걸 읽어서 지금은, 아, 그것이 상장이 돼가지고 셀트리온의 주가, 주, 시가총액이 그 상당히 그 커져가지고 지금은, 에, 우리나라 갑부 순위, 순위 삼 위입니다. 예? 재벌이 아니고 최근 삼십 년 내에 창업을 하셔가지고, 어, 주식시장에 상장시켜서 된, 어, 세 번째 부자이죠. 그만큼, 어, 반드시 여러분이 그 자기가 경험했던 분야나 네트워크라든지 호기심이나 영감을 통해서 사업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님처럼 아, 내가 앞으로 이 산업이 유망하겠다라고 확정을 하신 후에 그쪽 분야로 연구하고 노력을 하셔가지고 아, 성공하는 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두 가지 큰 카테고리에 있다는 사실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뭐죠? 창업의 사업 아이템은 나로부터 출발하지만 하나는 경험, 또 하나는 의지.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아, 이 사업 아이템 발굴을 바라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